나 그냥 쐈어. 저기 N 방향 같아.
아, 저기 산 위.
어느 방? W?
아이, 씨발, 산 위, 산 위.
파파 일로 기어와 기어와. 좀만 가, 좀만.
에이.
수, 그 화염병 던. 뭐야?
와, 저, 씨.
어, 씨발 미안. 아, 나, 그- 아, 나 그게, 아, 나 연막탄 던.
참나. 미치겠다. 미친나.
아.
어우, 안 되겠다.
또 술탄이냐?
아유, 다 안 맞네. 야, 가, 가, 가. 자기장, 자기장.
아이고.
못 살려, 가야 돼, 그냥.
아이, 나 죽었어.
자기장이 딱 끼잖아. 아.
아! 쟤네 도는 거 같거든.
아이, 아이, 씨발. 왔다, 왔다. 오복 바로 앞에.
하나 기절.
그렇지. 개새끼야.
일 대일이다, 일 대일. 쟤만 잡으면 된다. 쟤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나부터, 나부터, 나부터.
빨리 살려, 살려, 살려.
씨발 봤어?
어, 아스크 빨리 나부터. 나, 나,
봤냐고?
죽어.
알았어, 이 쌍년아, 빨리 살려.